도 그건가? 자경단이지? 나주. 우유만 미니언님 어서오세요. 그 다음에 음식이 없어 또? 음식도 사야돼. 사과는 비싸니까 사면 안돼. 도요토미 히데요시 깃발 간지남. 저 깃발로 하고 싶었는데 없음. 도요토미 히데요시? 어? 먹을 게 없네 별로. 읽기는 39. 길림 가서 또 봐야겠다. 그렇지, 여긴 빵이 많네. 숟가락 얹을 수 있나? 아, 다 죽었네. 호였나? 페르시아 가서 지원병 모집해서 이모탈? 이모탈이 뭔데? 무법전사들 이거 잡아야지. 얘네 사수? 업그레이드 하지마. 캠프, 특별한 행동, 업그레이드 트리. 이모탈? 이모탈이 어딨지? 안 보이는데? 지나갔나? 없는데? 이모탈 어딨어? 일로와. 아, 겁나 도망가네. 개돌. 이제 단순한 전투가 시작되겠군. 이모탈 걔 뭔데요? 기병이에요? 아니면은? 난 기병 만들 건데? 보병이야? 보병이면 필요 없어요.
좋았어. 업그레이드 비용이고 이거는 기병이면 유럽 가서 캠프 업그레이드 트리. 유럽계? 중기병? 뽀대가 안 나잖아 유럽계. 용병. 저 이거 만들 건데? 평공기수 빨간애. 그쵸, 유지비 비싸죠. 그래서 제 계획은 일단은 이거를 팽배수까지 올릴 거예요. 팽배수까지. 그 다음에 팽배수로 가지고 있다가 한 번에 평공기수로 만들 거예요. 한 번에. 그러고 나서 바로 일본에다 다 꼬라 박으면서 싸울 거예요. 그러면은 일본이랑 싸우면서 경험치 얻고 전승기념비인가? 그것도 얻을 거 아니에요. 그거 얻고 하다 보면은 캐릭터 레벨 한 40 넘어가고 어쨌든 이득이니까. 아, 이거 뭐야, 또 팔았어? 짤짤이 안 해요. 계속 돈만 잃고 있는데 짤짤이. 이번에 따봤자 본전인데 할 필요 없죠. 계속해서 잃고 따고 잃고 따고 하는 건데. 팽배수. 옛 영웅? 옛 영웅을 죽인 적은 있는데. 옛 영웅을 죽인 적은 있어요. 다 찍어주고 일단. 훈련교관 어딨어? 몇 군데 돌았어요. 그 어디지? 바다 있는 데 있는 동굴인가? 거기 빼고 몇 군데 돌았는데? 이거 정착해.
도굴 아까 했었지. 관리. 아니면 아이유브를 지금부터 족쳐도 상관없는데 모아서 하면은 해봤자 100마리 200마리라. 먹을 애들이 없네요. 코끼리 어때요? 기병 말고. 코끼리? 최종 테크 아니에요? 코끼리? 부용담에 대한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불러. 현실 가능성이 있는 거래야죠. 코끼리 왜 없어 애들 잡을 만한 게. 아이유브 상담 약탈강도단 요거다. 또 안돼 이속이. 아, 왜죠? 꽤 죽겠네. 돌격. 어차피 갈아야 돼. 얘 왜 이러냐? 아, 또 창으로 나갔어. 아, 열받네. 아, 뭐야. <laughs> 창 모들 때 창밖에 안 나가는 거 깔아놨는데도 이지랄하네. 아, 나가진 않는데 마우스 껴가지고 궁병을 다 없애버려야 돼. 필요 없는 놈들.
사수 다 빼버려. 필요 없어. 수술 레벨요? 별로 안 높을 텐데. 내가 찍어놨나? 약탈, 응급치료. 수술 4인데? 수술 4예요, 4. 예루살렘 못 들어가잖아. 아씨, 이게 애매하대. 평화를 외칠 수도 없고. 꽁껴나? 팔고 게릴덱. 얘 뭐지? 처음 보는데? 얘도 왠지 고용하면 싸울 것 같아. 당신은 해골들의 잔해를 발견했다. 이긴다. 궁수를 이렇게 내가 계속 찍었는데 옷 때문인가? 끝없는 리니지님 어서오세요. 여기 없으면은 이제 인도 땅에 있겠지? 여기 숨어 있었네. 낙타궁수, 산적단, 낙타궁수 못 잡아. 따라오나? 바이킹이다. 많이 죽겠지 이번에. 개 많이 죽겠죠? 뻔한데. 아직 바이킹이랑 싸울 정도 아닌데.
그리고 방패를 하나 찍어서 방패 하나 낄까? 그냥 카타나요. 나이스. 팽배수 다 됐고. 카리스마 훈련부터 찍자. 아, warband 다 깨고 홈브모드 해야지. Warband 그냥 네거티브 말씀하시는 거죠? 처음에 있는 거. 그것도 재밌어요. 난이도 은근히 높아서. 요거 다 먹어버리고. 소트? 펜도르? 아까 어디 도망갔지? 쫄로 갔나? 위쪽으로 간 것 같은데? 탈영병, 궁사. 궁사 개 잡밥이지, 일로와. 저 스아디아 영주로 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 거죠? 네, 괜찮아요. 스아디아. 사람마다 그 팩션 특징이 다 있잖아요. 그래서 다 하는 게 다르긴 한데 다 장단점이 있어요. 근데 스아디아가 가운데 있어가지고 확장하기는 편한데 반대로 다굴 맞기 쉽거든요. 확장하다가 구석부터 하면은 확장하는데 약간 힘든데 편해요. 수비하기는 또. 왕의 주장사 찾아가서 하는 거? 그거는 이제 반란을 일으키는 거야. 반란을. 좀 힘들어요. 처음 하실 때는 안 하는 게 나아요. 반란하는 건.
근데 하드하게 즐기고 싶다 그러면은 <laughs> 해도 상관없는데 개 힘들어요. 나 새로운 국가가 나오고 원래 있던 국가랑 적이 있는 상태고 걔 다 골맞기 때문에 힘들어요. 근데 뭐 어차피 왕의 주장자 그거를 하나 아니면은 왕 밑에 들어가서 하나, 그냥 워밴드 네거티브 자체는 혼자서 왕이 못 돼가지고 그냥 반란 국가라 똑같아요. 그냥 가신 들어가서 할 거면. 근데 전 가신으로 하는 거 싫거든요. 내가 왕이면 왕이지 내가 왜 들어가서 도와줘야 돼. 잡밥 새끼들 NPC들한테. 전 절대 안 들어가요. 죽는 한이 있어도. 내가 하다가 망해도 절대 안 들어가요. 뭐야. 보병 조금 더 고용하러 가야겠네. 조선은 멸망하였습니다. 조선이 멸망했대요. 50마리 할까? 길주까지만 가서 모으고 다시 떠나야지. 또 너무 많으면은 키우기 힘들고 이송 느리니까. 명성이요? 어디서 보더라? 354. 몽골이 이제 여진족 멸망시키려고 하네. 좀 있으면 이제 일본이랑 몽골이랑 뜰 거예요. 그러면은 그 사이에서 이기는 놈한테 붙어가지고 꿀 좀 빨다가 기병 떡칠해서 다 바르고 다녀야지. 응급치료도 하나 찍어. 아끼자. 부정의 강도단. 너 딱 레벨업하기 좋게 생겼네. 일로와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돌격.
몽골이랑 일본이랑 붙잖아요. 그러면은 둘 사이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둘이 싸우고 있잖아요. 눈치 보다가 그 비슷하게 붙을 때 있어요. 뭐 200대 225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에 무조건 붙어가지고 그거 이겨버리면은 전리품 엄청 없거든요. 그걸 노리는 거지. 난 본캐 렙업도 할 수 있고 애들 경험치 많이 주니까. 그리고 국가 밑에 들어가면은 제약이 오히려 더 많아요. 이득 볼 게 없어. 뭐 계속 퀘스트하라고 정찰하라 그러고 어디 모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적대 국가 때문에 멀리 다니지도 못하고 자유가 없어지거든요. 이득 볼 게 없어. 뭐 도시를 공짜로 준다면은 들어가도 필요가 없거든요. 워밴드 그냥 네거티브 할 때 맨날 야 너 어디 정찰해와, 용병 뭐 구해와, 언제까지 모여, 맨날 가가지고 시간만 뺏기고 안 가면은 뭐지? 뭐 관계도 이런 거 하락하고 돈만 계속 쓰던데 오히려 뭐 성화나 이런 거 먹으려면 뇌물 계속 먹여야 되니까. 견이 궁수 장비 줬어요? 아, 안 줬다. 근데 얘네 둘 다 총 쓸 거예요. 견이랑 고위백륵은. 랩은 투창이니까 상관없고 카라만 하나 궁수 껴줘야 되는데. 이 게임 내용이 뭐예요? 그냥 간단히 얘기하면은 중세시대에 왜랑 영국이랑 떠? 씨, 몽골이랑 떠야 되는데. 그리고 지금 하는 모드는 이제 전 땅이 엄청 넓거든요. 아시아도 있고 뭐 유럽 뭐 되게 많아요. 뭐 인도 쪽 그런 것도 있고 존나 넓은데 전 세계 그냥 통일하는 거야. 싸워가지고 다 때려 죽이고 싸우면 돼. <laughs> 외적이다. 외적 때려잡자. 그냥 다 때려 죽이면 돼요. 다 때려 죽이고 나 혼자 왕 하면 돼. 일로와. 내 경험치. 방금 옛 영웅 이벤 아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뭐야, 누가 제 명성을 하락시키는 무슨 이상한 소문 낸다고 해갖고 반박하는 소문을 퍼뜨려라. 300원 주고 그거 선택했어요.
죽여버려. 지금 몽골이랑 적대인데 몽골이 제일 극혐. 500명 데리고 다니는 중. 300명이 기병? 헐. 무조건 이제 영주급이랑 싸우려면은 기병이 필수예요. 기병이. 근데 기병을 만들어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면은 유지비 때문에 힘드니까 이거 평공기수 바로 전에 있는 팽배수를 저는 모았다가 한 번에 만들 거예요. 한 100명 마리를. 그 100명 마리를 이제 가지고 다니면서 다 쓸어먹는 거지. 기병이 없어질 때까지. 그러면 거의 본전치기예요. 그렇게만 해도. 나중에 노예 수준이었네. 그러게요. 많이 컸어 그래도. 뭐야. 유지비? 유지비는 영주 털어서 벌면 되죠. 지금부터 만들고 다니면은 힘들죠. 이거 한 마리 두 마리 늘려서만 해도 버는 거보다 나가는 게 많겠지. 근데 100마리 모아가지고 영주들 계속 털고 다니면은 오히려 돈 더 벌어요. 영주 한 마리 털면은 한 10,000원씩 벌 텐데. 예능이요? 네. 예능 높죠. 아 맞다. 얘네 나랑 적이지? 가까이 가면 안 돼. 약탈 강도를. 일로와. 일단 퍼져. 상계한 다음에 돌격. 지금 경험치가 30 빨리 넘어야 되는데 싸우다 보면 올라가니까. 도부수 가시죠. 아니요, 저 기병할 거라니깐요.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는데. 뭐하러 뚜벅을 만들어요. 쓸모도 없이. 영주 털 거라니까? 이 정도만? 깃발 바꿈? 깃발요? 깃발 원래 이건데? 어제 처음 선택하고 나서 똑같은 깃발인데. 일단은 팽배수를 다 만들고 그러고 다니다가 한 번에 기병으로 바꿀 거라고요. 팽배수 다음에 평공기수니까. 바그다드 갔다가 경보병 잡으면 좋은데? 따라와봐 너. 안 따라오나? 홈브모드를 외국이 만들었네요. 그거 잘 모르겠어요. 마블 게임은 외국 거죠. 유지비 때문에 돈 거덜나실 듯. 그러니까 보병을 쭉 올려봤자 어차피 필요가 없고, 팽배수는 어차피 싸구려잖아요. 2tier 올리는 거니까. 팽배수까지만 만들고, 왜? 팽배수는 일단 갑옷을 입잖아요. 그러니까 잘 안 죽으니까 그걸로 좀 다니다가 그 다음에 팽배수 경험치가 계속 쌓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한 번에 업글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기병이 한 100마리 되겠죠? 그럼 유지비 한 2만원 3만원 되는데, 그거를 이제 일본 앞이나 거기서 해서 일본 애들 계속 죽일 거라고요. 죽이고 팔고 죽이고 팔고 죽이고 팔고. 그러면은 업글 하고 나서 일주일 지나기 전에, 유지비 나가기 전에 이미 애들 다 죽고 돈은 더 벌어요. 절대 손해 안 봐. 그걸 끌고 기병 100명 끌고서 뭐 일주일 이주일 계속 유지하면은 의미가 없지. 근데 저는 그걸 모아서 일본 앞에서 한 번에 만들고, 그거 뭐야, 유지비 나가기 전에 걔네를 계속 쌓아가지고 소모를 시킬 거라고요. 그러면은 처음에 유지비가 25,000원인데 한 25,000원쯤 나가겠죠? 근데 일주일 전엔 안 나가잖아요. 주급이니까. 그리고 나갈 때쯤엔 이미 애들 많이 다 죽어있고 돈은 벌 만큼 벌었고, 그러면은 이득이지. 일본 싹 다 쓸어놓고 거기에다가 운 좋아서 성이나 이런 거 하나만 먹으면은 또 개이득이고, 그걸 보는 거죠.
무식하게 계속 끌고 다니면은 손해지. 근데 전 그렇게 플레이 안 하니까 전략적으로 하는 거죠. 전략적으로. 무조건은 없어요, 게임에. 똑같은 올기병이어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다른 거지. 누가 쓰느냐에 또 다르고. 그렇지 않나요? 롤도 봐봐. 같은 캐릭 똑같이 하는데 왜 프로랑 아마추어랑 차이가 납니까? 하는 사람에 따라 다른 거지. 어떻게 쓰느냐 그거에 따라 다른 건데 무조건 없어요. 그리고 영주들 잡으면 좋은 게 전리품도 전리품인데 그거 주잖아요. 정승기념비 경험치랑 돈 주잖아요. 그게 개꿀이에요. 하나당 1,000원인데 영주 잡이만 해도 한 번 작업하면 한 돈 10만원 모을 것 같은데 다 죽었당. 뭐야, 얘네 왜 이렇게 세? 아, 이 방패를 껴야 되나 진짜? 그니깐요. 저는 그거를 7일 천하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방패 <laughs> 껴야 돼. 아씨. 그래도 우리 애들이 이기겠지 뭐. 갑옷 우리도 입고 있어서 나쁘지 않아. 딱 그 일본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